지금까지 우리 백양사 농협이 너무나도 좀 지속적으로 좀 발전이 돼야 되는데 발전성도 없고 또 우리 조합원들이 너무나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 자리에 섰는데요. 앞으로 우리 백양사 농협이 발전이 되려면 이 조합장이라는 자리가 아무나 한 자리는 아닙니다. 우리 조합원을 뭔가를 생각하고 또 발로 뛰고 열심히 해서 우리 조합원들에게 뭔가를 소득이 좀 돼야 되는데 그것이 지금 중점적으로 안 되고 있다. 그래서 저는 그것을 각오를 하고 우리 조합원 입장에서 항상 부모처럼 낮은 자세로 모시면서 지금 보면은 조합장들은 대부분 다 그랬습니다. 응? 조합장이 되고 나오면 그냥 이 목소리가 너무 큽니다. 저는 항상 낮은 자세로 우리 조합원을 항상 가까이 다가가서 뭔가 애로사항이 있고 뭐가 있냐 그것을 파악을 해서 또 농산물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저도 이제 농사를 많이 짓고 있습니다만은 그 농산물을 우리 조합원들은 어떻게 제값을 받고 팔까 걱정이 많습니다. 그러면 우리 농협에서 그 역할을 해야 되는데 하지 않고 있고 지금은 또 신용사업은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은 하얀길입니다. 하얀길. 경제사업이 우선입니다. 농협은. 그래서 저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앞으로 제가 조합장이 되면은 진짜 우리 농민, 우리 조합원, 진짜 내가 생각하는 조합장, 응? 뭔가를 보여준다는 조합장, 응? 그런 마음으로 우리 조합원들을 함께 한 마음으로 같이 하면서 발로 열심히 뛰어서 우리 특산품 곶감, 사과, 응? 오디, 복분자, 응? 지금 또 신기로 지금 두릅을 하고 있는데요. 저도 두릅 농사를 지금 한 2,000평 짓고 있습니다. 2,000평 짓고 내 두릅 농사도 괜찮았습니다. 응? 그런데 지금 이것도 진짜 우리 농협에서 일찍 서둘러서 해야 할 문제인데 지금 이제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두릅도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다 팔겠습니다. 저는 그 두릅 농사도 다 지어봤고 오디, 복분자 다 지어봤습니다. 그러나 이게 항상 조합원들이 걱정이 된 거지 처음에는 이 농사를 지어놓고 판로를 걱정합니다. 응? 그러면 조합장 역할이 그것이 분명히 그걸 농가에 가서 걱정을 덜 들게 해야 되는데 가만히 사무실에 안 가서 그거는 제가 아니다고 봅니다. 항상 발로 뛰어서 농사가 어떻게 하고 있나 확인도 해야 되고 앞으로 또 한 가지 추가를 하자면 지금 우리 지역에 맞는 또 특산품을 우리 농협과 행정과 같이 연구해서 그것도 개발을 해서 계속해서 우리가 두릅이면 복분자면 그것만 할 것이 아니라 우리 지역에 맞는 그런 또 품목도 우리가 농협하고 같이 연구해서 우리 농가에 배포하고, 그래서 또 소득도 올려주고 그렇게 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가격을 안 정해놓고 물건을 갖다 팔아서 준다는 것은 아니다. 저는 그것을 확실히 잡겠습니다. 그래야 우리 조합원이 살고, 우리 조합원도 믿고, 그래야 우리 농협에다 물건을 주지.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지금 복분자 같은 거 작년에 좀 일부는 농협에 주었습니다만은 일부는 이 상인들한테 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가격을 제대로 내주는 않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가격을 정시를 해놓고 무슨 수매를 해야 돼갖고 팔아야 되는데 물건을 대다 놓고 팔아서 그 가격을 준다는 것은 그건 저는 말도 안 됩니다. 저는 제가 공약사업으로서는 특별히 그것을 지키고 또 가격도 자 오디 작목반 회장, 사과 작목반 회장, 각 작목반 회장님들 모셔놓고 우리 농협하고 제시하는 가격을 절충에 맞춰서 그래야 이런 이 자본도 없고 우리 조합원들 그래야 우리가 또 조합원을 진짜 되살릴 수 있고 농가 소득을 올릴 수 있습니다. 저는 그것을 함께 한다는 것을 이 자리에서 또 약속을 한번 드리고, 또 두 번째로는 우리 출자 배당금이 그렇습니다. 우리 농협이 참 백양사 농협이 어려운 점은 많이 있습니다만은 뭐 우리는 다른 농협을 보면은 참 그렇습니다. 16%를 받았네, 뭐 그렇네. 그런데 저는 진짜 우리 조합원들에게, 응? 배당금, 우리 출자 배당금도 많이 주려면 우리가 소득을 농협에서 많이 올려서, 응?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조합장 출마하기 전에 저는 제주도도 건너갔다 왔습니다. 그 농협을 방문하면서 지금 그 조합장들하고 같이 좀 대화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응? 우리 지역 농산물하고 같이 좀 협력해서 같이 팔아주사. 제가 만약에 조합장에 나가서 당선이 되면 다시 한번 찾아오겠습니다. 그런 말씀도 했고요. 또 나주로 우리 농협에 가보니까요. 사과를 경상도 쪽에서 사다가 이 배하고 조화로 맞춰 소포장을 해가지고 각 마트에 선물 세트로 공급을 하더라고요. 저는 그걸 보고 진짜 놀랐습니다. 우리 지역 사과는 하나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경상도 중에 물론 가격의 조건이 안 맞은 부분도 있지만 잘 협력해서 마침은 그것도 가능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저는 모든 종합 세트 소포장을 해서 우리 인터넷 전담팀을 분명히 구성을 해서 우리가 360을 계속 판매할 수 있도록 하여튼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면은 우리 농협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이 검색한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그만큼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저는 그거 보고 놀랐습니다. 저도 꽃감도 한 10통씩 하는데 저 혼자 다 팔았습니다. 저 혼자. 누구 힘도 안 빌렸습니다. 응?
그런데 우리 농협에서 그것을 못 한다는 것은 저는 진짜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홈페이지 관리자를 책임을 주고 해야 관리를 해줘야 하는데 그것이 안 되기 때문에 절대 안 된다. 저는 그런 마음으로 하여튼 인터넷 판매 홈페이지를 분명히 전담팀을 구성해서 그거에서 우리 지역 농산물을 제값을 받고 1년 360 꼭 팔 수 있도록 노력을 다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백양사 농협이 보면은 완전히 우리 본소 사무실과 뿔뿔이 다 흐트러졌습니다. 인건비도 많이 들어가고 또 우리 직원들도 일하는데 또 힘들고 또 일하는데 또 허술한 부분도 많고 이 같이 한쪽으로 조합소들이 다 못하면은 그래도 인력이 전략이 되고 서로 우리 마트도 마찬가지입니다. 마트도 보면 그래도 우리 부가지소는 같이 있으니까 그래도 낫습니다. 응? 지금 사거리 마트 같은 데는 우리 하나로 마트 같은 건 떨어져 있어가지고, 응? 항상 거기서 있으면 사람이 없을 때는 서로 이렇게 직원들도 서로 봐주고 그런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너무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그게 제가 볼 때는 제 생각에는 그게 잘못된 되지 않았나 그 생각으로 제가 진짜 당선이 된다면은 제 임기 안에 그 우리 종합센터를 딱 한쪽으로 못해서 물론 이제 버섯사오나 버섯삽소나 그거는 같이 못 둘 수는 없습니다만 우리 첫째는 우선이 마트입니다. 마트하고 우리 본소 사무실하고 또 창고, 경제사무실 창고 그런 부분들이 같이 융합이 돼야 되는데 너무 뚝뚝 떨어지다 보니까 이 관리도 안 되고 또 책임자도 어떤 책임 의식이 있는지를 제가 봤을 때는 많이 그걸 보고 느꼈습니다. 직원이 책임을 느끼고 일을 해야 되는데 그것도 아닌 것 같고 제가 진짜 저는 믿음 있고 정직하고 진짜 깨끗한 조합장이 한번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이제 출마를 동기를 했습니다만은 앞으로도 우리 백양사도 이렇게 관광지가 있고도 참 그랬습니다. 우리 부가지소도 뭔가만은 저렇게 획기적인 것을 살리면은 참 우리 백양사 농협은 진짜 살아날 수 있습니다. 우리 장성에서 최고 갈 수 있는 이치를 불구하고 우리 백양사가 이게 어려움이 있다. 그런 마음으로 저는 이렇게 출마도 했고 또 우리 조합원과 항상 또 우리 농협에 있던 모든 사업을 어떻게든 우리 조합원들한테 전부 다 공개를 하겠습니다.
대의원총회에서도 우리 대의원총회 했던 내용도 우리 조합원들한테 전부 다 공개를 하고, 그래야 이거 되지. 우리가 지금 보면 대의원총회를 하시다 보면은 또 역할이, 저도 대의원을 했습니다만은 역할이 제대로 조합원들한테 전달이 안 된 부분도 많습니다. 그것을 우리 농협에서 회의 내용이라든가, 응? 우리가 사업 승인이라든가 이렇게 됐다는 것을 우리 조합원들 전 조합원에 또 알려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여튼 열심히 해서 우리 조합원들을 편하게 제값 받는 우리 농산물 책임을 지면서 열심히 해서 하여튼 조합원들에게 순이익이 많이 돌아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기호 1번 장영길 인사드립니다.